네, 오늘의 첫 번째 코디입니다. 네, 지금 라이드 자켓 안에 청남방 그리고 기본 티, 또 예쁜, 네, 살짝 배기 일자 통바지하고 이렇게 지금 매치를 했네요, 사장님. 그죠?
네, 요렇게 세 개를 매치했는데요.
예뻐요.
네, 요 라이드 자켓 요거 색상도 크림 색깔 예쁘고요.
<laughs> 네. 네.
여기 호주머니, 네, 소매.
네.
그 다음 뒤에는 여기에 지금 요렇게 이쁘게 스트링으로 돼가 있고요.
네. 스트링으로. 네.
네, 요렇게 요거는 지금 사이즈가 66 반까지 입으시면 됩니다.
네. 반까지. 네.
네.
특히 이 옷은 저희가 그죠? 행사를 시작해버리잖아요.
네, 행사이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빠른 선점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가격은 네, 더보기 한번 확인하시고요.
네.
네. 지금 요렇게 했더니 참 예쁘다.
다음에 지금, 네, 안에 요 남방은 요거 지금 이너로 입다가 나중에는 더우면 요거 벗고 요래만 입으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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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그 위에 저기 라이드 자켓 살짝 벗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요거 벗고, 네, 요거만 요렇게 이제 입고 다니시면 돼요.
우리가 코디한 모습. 네. 네. 맞네요.
봄 되면, 네, 요렇게 입으시면 요게 이제 자켓 겸 셔켓이에요.
네. 네. 겸, 네. 셔츠처럼 남방 또 자켓처럼.
자켓도 되고, 네. 그리고 요거는 반팔티입니다. 안에.
네.
네, 반팔 그림도 예쁘고 예쁘죠.
네. 이렇게 코디했다. 네.
네, 그리고 요거 바지, 요거 사이즈 프리 사이즈인데 요거는 뭐 한 7까지 가능합니다.
요거 남방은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네. 네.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소개를 하고 이어서 착샷 입은 모습을 연결을 할 테니까 아마 그렇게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그죠?
네, 그리고 요 남방은 길이가 그렇게 긴 기장이 아니에요.
네. 네.
요즘은 그렇게 긴 기장을 안 입기 때문에 너무 길어버리면 다리가 짧게 보이기 때문에 요 기장이 딱 알맞고 예쁘답니다.
네. 네. 요 남방 사이즈.
남방 사이즈 프리 사이즈인데 한 6 반까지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6반까지.
7, 7까지도 맞기는 맞습니다.
네. 네네.
오픈해서 입으면 7, 7까지 맞고요.
네.
다음은 요거 우리 바지 지금, 네, 옆 단추 바지 요거는 지금 색상은요.
바지. 옆 단추 바지라고 했는데. 네, 화이트하고 베이지.
요거는 화이트와 베이지 뒷모습입니다.
이렇게 두 칼라. 네, 맞아요.
네, 요렇게 두 컬러입니다.
네, 요거는 살짝 일자 핏 배기 바지.
일자 핏, 네, 배기 바지.
예, 지금 매장에서 워낙 반응 좋잖아요.
요 바지도 스판이고 너무 예뻐요.
그죠?
네네. 요거 첫 번째 코디 해봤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했는데요.
<laughs>
제가 이어서 입은 모습으로 한번 연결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코디입니다. 네, 스트라이프, 네, 7부 티와, 네, 저희 매장 1등 상품이었던 스티치 청배기 바지랑 이렇게 사장님 코디해 주셨네요.
네.
네.
<laughs> 이 바지는 진짜.
<laughs> 이 바지는 진짜, 이 바지의 인기는 멈출 줄을 몰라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지금, 네.
그리고 이 티도 소재가 너무 좋네요.
이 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실은 영상에 소개 안 했는데, 막, DP되어 있는 거 보고 벌써 완전 난리가 난 그런 티인데요.
네. 네.
오늘 처음으로 또 영상에 담습니다.
요거 사이즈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네, 소매는 한 5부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랫도록 이너로 나중에 하나만 굉장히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입니다.
맞아요. 네네.
네.
사이즈도 편하고 옷도 디테일이 아주 예쁜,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네, 그런 티와 바지 지금 보여드렸습니다.
네네. 네.
네, 연결해서 입은 모습 담아드리고요. 상세 정보는 역시 더보기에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코디입니다. 네, 영원 불멸의 정말 맨투맨. 봄에는 정말 맨투맨 티를 많이 입으시던데요. 오늘 너무 예쁜 맨투맨 티와, 네, 청스커트. 지금 이 청스커트도 몇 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사장님 요거 핑크라도 너무 이쁜 핑크네요.
네. 정말, 네네.
그죠?
약간 인디 핑크.
네, 여리여리한 핑크고, 예, 요거는 청스커트입니다.
네. 네.
네, 지금 굉장히 청스커트 요것도 반응이 좋네요.
지금 반응 완전 좋아요. 네.
네, 그리고 요거하고 요렇게 스티치 청바지랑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고, 스커트하고 입으셔도 예쁘고.
입어도 또 예쁘고, 네. 네, 처음 보는 분을 위해서 조금 상세하게 제가 조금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네네.
네, 지금 위에는 맨투맨, 네, 목선이나 팔 쪽하고 다 이렇게 너무 예쁘게 돼 있고요.
네. 요게 가을이가 살짝 가을이라서 요거는 좀 날씬하게 보여요.
앞에 나염 글씨도 그렇고, 네. 네, 맞죠?
오버핏이 아니고요.
네.
네. <laughs> 사이즈는 뭐 요건 한 6반까지 추천드릴게요.
사이즈는 사장님 66반까지. 네, 맨투맨 티 66반까지 추천하고요.
네네. 네.
네, 청스커트는 저희 지금 정말 반응 좋은데요.
네.
앞쪽은 배를 살짝 눌러주고 뒤쪽은, 네, 고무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사이즈는 66반까지 추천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아, 사장님 진짜 이쁘다. 요렇게 딱 입고 플랫 슈즈 신고 봄 나들이 가고 싶네요.
맞아요. 네.
네, 이어서 입은 모습은 또 같이 연결하고요.
사장님,
네, 사장님.
여기로 바로 가야 되겠네요.
아, 잠깐만요. 네.
네, 이번 조합은 네, 똑같은 네, 스커트에다가 위에 예쁜 네, 카라 니트 반팔을 입혔는데요. 저희 지금 마네킹 입힌 모습이거든요.
네, 요거는 사장님 니트 소재가 굉장히 시원한 소재라서 이거는 한참 동안 입고요.
네. 네. 네.
요거는 완전 크롭입니다.
네.
네, 스커트 위에 이렇게 짤막하게 입는 옷이거든요.
네.
초록이 너무 예쁘고요.
너무 상큼하다.
네, 이렇게 또 코디했더니 예쁘네요.
<laughs>
스커트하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또 한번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사이즈는 5566 분들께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가방도 요거 지금, 네, 요거 지금 베이지하고 사장님 베이지하고 블랙하고 나옵니다.
네. 한번 보여주세요, 사장님. 네. 색상이. 아, 그래요?
가죽. 네, 요거 가격하고는 안에 상세 설명에 넣어 놓을게요.
네. 네, 맞아요.
안에 한 번만
가방도 참 예쁘다. 네. 한번 잡아볼까요?
보세요. 안에 한번 찍어 보세요.
네. 네네.
네, 잡았어요.
잡았어요. 네네.
네.
요게 보기보다 안에 수납하기에 참 좋게 잘 돼 있네요.
예. 아우, 많이 들어가요. 이게 작아도 옹골치게 들어가네요.
네. 그냥 들어도 예쁘고, 네. 크로스로 해도 예쁜 가방까지 오늘 한번 같이 보여드렸습니다.
네. 네.
아, 사장님 진짜 예쁘다. 네. 이번 코디는 또 역시, 네, 저희 스티치 청배기 바지와, 네, 고급 이너티, 그리고, 네, 점퍼 자켓으로, 네, 코디를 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옷 입는 게 자꾸 가벼워지니까, 그죠?
네, 요거 이번 주 신상 지금 요거 점퍼 나왔는데요.
네.
이 점퍼가 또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그쵸?
네, 소재도 좋고, 네, 여기도 이중으로 요거는 이제 조였다 폈다 할 수 있는 건데요.
맞죠? 네. 네.
네, 여기 이제 자기 체형에 맞게 늘렸다 줄였다 이렇게 가능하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요게 이제 지퍼를 요렇게 딱 잠그게 되면 요렇게 돼요.
맞아요.
예.
자연스럽게, 그죠?
네, 이 점퍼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예쁘고.
네, 이거 벌써 이거 저희 지금 반응이 벌써 왔어요.
가볍고 예쁘고, 반응이 좋잖아요. 네.
네, 색상은 그거는 네, 베이지와 블랙 이렇게 두 컬러 나온다니까.
지금 보여드리는 색은 베이지, 베이지와 블랙 이렇게 두 칼라 나왔는데, 블랙도 잠시, 네, 블랙도 지금 제가 잡아드리는, 네, 너무 예뻐요.
블랙도 너무 예쁘죠. 예, 이 옷은 블랙도 진짜 예뻐요.
사장님 이 옷으로 뒷모습까지 한번 살짝 보여볼까요?
예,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뒷모습은 이렇게 밴드대가 있고요.
네.
예, 옆모습, 예, 요런 거 잡아보세요.
네. 옆모습.
여기에 이중으로 이렇게.
네. 맞아요. 소매는 또 한번 접어도 되고, 그냥 내려도 되고, 목선하고 다 예쁘다.
네, 한번 접어 입어도 돼요. 근데 블랙도 참 예쁘고, 그죠?
네네.
블랙도 백바지하고 입으시도 예쁘고.
요거 사이즈.
사이즈 요거는 77까지 가능합니다.
네. 네, 70까지 가능한, 네, 점퍼 지금.
또 요거는 사장님 길이가 딱 적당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요건 입으면 그냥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가격도 괜찮게 나와서, 네, 저기 더보기 꼭 참고해 주세요.
네.
요 이너로 입혔던 티인데요. 요 티는 제가 지난 영상에 백화점 라인 정도 되는 아주 고급 티입니다 했는데, 정말 반응 좋았어요. 색상이 베이지랑 블랙 이렇게 두 컬러 나왔고요. 사이즈는 프리로 77까지 가능한 이너 티였고요. 사장님 밑에 바지를 한번 빼서 한번 우리가 보여드릴까요?
네, 요거 바지요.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거는 청스티치 배기 바지인데요.
네. 맞아요.
소재가 정말 정말 <laughs>
네, 이거는 진짜 이건 제가 입고 많이 판매한 그런 바지인데요.
네네.
지금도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초여름까지.
네, 요 스티치가 흰색이다 보니 굉장히 시원하게 보이고 초여름까지 요거는 가는 겁니다.
네. 네. 아마 조금 이런 듯 해도 먼저 예쁜 옷 보시면은 빨리 또 준비해 놓고 싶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주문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사장님.
네.
네, 청 스티치 배기 바지까지 이렇게 해서 같이 좀 보여드렸습니다.
네.
네, 이렇게 화이트 바지랑 또 한번 코디를 했는데 역시 예쁘네요. 이 바지는 네, 옆 단추, 네, 일자통 배기 바지인데요. 아, 사장님 참 예쁘다. 사장님 지금 손에 스카프 한번 매봐 주세요.
요거 이번에 신상 스카프인데요.
네네.
색상이 너무 예쁘네요.
네, 한번 코디 해봐 주세요.
네. 사이즈도 그렇게 크지 않아서, 네, 엄마들, 네, 봄에 요거 그냥 너무, 너무 큰 거보다 그냥 요 정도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아요.
봄에 그죠? 포인트 주기 좋고. 네, 살짝 포인트 주기도 좋고. 요즘은 요런 스카프 갖고.
예, 그냥 목에 이렇게 하나 딱 둘러주면 또 엣지 있고, 네, 예쁘답니다.
네. 또 다른 느낌.
근데 저는 이 스카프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요.
색상도 예쁘고. 아, 맞아요.
<laughs>
<laughs> 요런 스카프 가지고 목에도 하고 가끔 또 가방에도 살짝 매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네, 너무, 맞아요. 네.
네, 정말 예쁜 옷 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네.
네, 이번 조합은 역시 네, 스티치 청배기 바지와 또 저희 고급 이너티 위에 지금 네, 숏 바바리를 지금 입혔는데요.
숏바바리.
아, 사장님 바바리 또 한번 설명을 해봐 주세요.
네, 요 바바리 지금 안에 우라기질이 다 들어있고요.
네.
예, 색상은 요거 지금 아이보리하고 베이지하고 두 가지 색깔 나옵니다.
아이보리와 맞아요.
옆트임 바바리라고 불러주세요. 여기 옆이 이렇게 트여서, 네, 배가 살짝 더 길고, 요거는 지금 단추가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게 할까요? 네, 옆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서. 네네. 네. 단추도. 네.
네, 하나밖에 없고, 여기는 요즘 엣지 있게 이런 디자인 많이 입잖아요.
네, 살짝 A라인.
살짝 A라인으로 살짝.
맞아요. 네.
그래서 더 세련되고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바바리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스포티하니 예쁘네요.
네.
요거 색상은 요거 이 색이 아이보리고요.
하고, 요 색이 아이보리. 맞아요.
네, 요거보다 살짝 진한 게 베이지 색깔.
조금 베이지.
베이지색 한 갖고 와볼까요?
네네. 사장님 베이지도 한번 가져와 주세요. 지금 요 바바리도 소재가 워낙 좋고, 바느질이며 소재며 디테일이 워낙 고급져서 가격대는 조금 있는 편인데 정말 요런 옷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지난 영상에 잠시 올렸는데 참 많은 분들이 주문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꼭 앵콜 같은 마음으로 한 번 더 지금 담고 있는 그런 숏 바바리랍니다. 네.
네, 요거는 지금 베이지 색깔이고요.
네, 아, 베이지 색상 차이가 나네요.
네.
이렇게 되니까.
네, 색깔 차이 나죠?
네네.
네, 옆 라인이랑 넥도 이쁘고 바바리가 딱 길이랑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예쁘다. 네. 네. 네, 이것도 이어서 입은 모습까지 연결을 할게요.
네.
사장님 손에 또 예쁜 스카프 한번 둘러주세요. 봄에는 또 <laughs> 여심을 울리는 예쁜 스카프의 계절이잖아요.
네, 요거는 길이감도 딱 좋고 양쪽으로 이거는 양면으로 이거는 디올 이렇게 돼 있어서 네, 굉장히 편안하게 그냥 이렇게 차 걸치고 다니시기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네. D땡 해야 돼요. <laughs> D땡 스카프. 맞네요. 네, 아, 사장님 예쁘다.
네, 어제도 이 바바리 사가시는 분이 요거랑 같이, 네, 사가셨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사장님 손이 딱 가니까. 같이, 맞아요, 맞아요. 그러셨잖아요. 만족해 하시고, 네.
네, 이렇게 가져가셨더라고요.
네, 상세 정보 역시 더보기에 넣어 놓을게요.
네. 네, 너무 편하네요.
네, 청배기 바지, 네, 지금 보여드리고요.
네.
요거는 사이즈 small, medium, large, 예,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 티 하세요.
네, 티도 한번 지금 입고 있는 핑크 예쁜 티인데요.
네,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소매는 블룬 소매고요. 네, 밑에 또 보면 스트링이 있어서 이렇게 딱 조절할 수 있으면서, 뭐 사이즈 조금 적으신 분들은 5, 이래 되시는 분들은 루즈하게 입으셔도 멋있고요.
네, 이것도 좋았다 했다, 이거.
요거는 사이즈가 77까지 가능하더라고요. 색상은 핑크와 화이트 이렇게 두 컬러 나온답니다.
네, 네, 요거 지금 몇 장 없는데.
상세 사장님, 요거는 저희 캐시미어 가디건, 그죠?
캐시미어, 얘는 가디건이에요.
그때 지난번에 블루하고 베이지하고 이렇게 레드까지 했는데 거의 다 매진되고, 요것도 조금 늦었지만 하면서 사장님께서 위에서 한 몇 장 또 보내주셨거든요.
다 매진됐어요. 네. 아우, 이건 너무 예쁜 레드예요, 이건.
오늘 예쁜 레드. <laughs> 네, 요거는 네, 맞죠.
네. 역시 청바지나 입어놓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것도. 네.
네, 그래서 네, 캐시미어 가디건 매장에 DP되어 있는 모습을 한 번 더 담아드리면서, 네, 역시 오늘 또 상품에 이어서 저희가 균일가 상품과 또 원가 이하 상품들, 그리고 봄 상품 중에서도 네, 몇 가지 세일 상품을 준비하였답니다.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고요. 예쁜 옷 선점하셔서 득템하세요. 네, 사장님, 우리 한번 또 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오늘 첫 번째 요 상품은요, 라이드 자켓입니다.
예뻐요. <laughs> 색상도.
네, 예쁘죠?
네, 아이보리색이네요.
네. 네, 색깔 크림이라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네네.
네, 그리고 요거는 뒷모습이 네, 밴딩인데 이렇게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요.
뒤쪽에는 밴딩. 네. 네.
네, 여기는 호주머니. 네, 사이즈는 여기 한 66반까지 네, 추천드릴게요.
네. 66 반까지. 네, 제가 한번 입어봤거든요. 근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네, 너무 편안하고 예뻐요.
네, 목선도 이렇게 넥이 참 예쁘게 돼 있어서.
네, 요 목내기 반차이나라서 굉장히 날씬하게 보이고요.
네. 네, 맞아요.
네, 지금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요거 가격은 동생이랑 의논해서 아주 예쁜 가격 지금 59,000원에 올라간답니다.
네, 그리고 안에 요 티는 지금 면티입니다.
네.
면티인데 요거 안에 지금 받쳐 입으셔도 되고 여름에는 하나만 단독으로 입으셔도 되고요.
네.
요것도 지금 행사 가격으로 해서 한 가지 지금 요게 선정됐습니다.
네, 29,000원에, 네, 올라가겠습니다.
29,000원에 요거는 올리겠습니다.
네, AT라고 할게요.
네. 네.
네. 요 지금 우리 카라 덕다운 조끼 많이 구매하셨을 텐데요. 지금 아마 요 점퍼를 구매를 하신다면 이렇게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아서, 네, 동생이 지금 코디를 하고 있네요.
입으셔도 예뻐요. 네. 지금 날씨가 또 조금 춥고 하니까 요렇게 이제 해서 또 이너하고 같이 이렇게 입으셔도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안에 경량 조끼랑.
네. 네, 괜찮습니다. 그죠? 요새 날씨가 정말 이게 뭐라 그럴까, 봄이 오는 올려는지 갈려는지 <laughs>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조금 따뜻한 바지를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한 번 더 준비했습니다.
네네. 그죠?
본딩 바지.
네.
지금 요 본딩 바지는 저희가 매장에서 7만원 후반대 팔던 옷인데요.
네.
네, 처음 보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전체적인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는 본딩이라도 굉장히 가볍고 본딩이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지금부터 요거는 한 4월 달까지는 입으시겠어요.
네. 그쵸.
네. 요거 지금 색상은 카키랑 베이지 요렇게 두 가지 컬러고 사이즈는 77까지 프리 사이즈인데 77까지 가능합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요거 행사 가격은 49,000원 올라가고요.
요거는 지금 너무 가격 좋아요 지금.
네. <laughs> 최고로 지금 좋은 가격이죠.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지금 수량은 소량이 있습니다.
네, 수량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네, 선점하셔서 득템하시고 또 아직 조금 추울 때 감기 걸리지 않게 따뜻하게 입으세요.
네.
야, 이번에 진짜 예쁜 조그 바지 나왔어요. 요건 저희가 지금 영상에 처음 보여드리는 옷인데요. 바로 그냥 행사를 시작하거든요. 역시 거래처 사장님의 도움입니다.
네, 요것도 안에 요거 스트링 조정하는 게 있고요.
<laughs> 네.
네, 요거 옆에는 조그 모양이고요.
네, 또 옆에 주머니 있고 아래쪽에 참 예쁘던데.
호주머니 있고요. 네, 요거는 옆에 조그라도 아래쪽에 시보리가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네. 네, 옷이 이게 짱짱한 게 정말 예쁘고, 네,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지금 스몰하고 미디움만 가능하잖아, 그죠?
네, 뒷모습도 예쁘고요. 네, 맞아요. 스몰하고 미디움만 가능해요.
네네, 스몰하고 미디움 되시는 분들 정말 요 옷은 꼭 한 장 소장하시라 하고 싶고요.
네.
참고로 저희가 옷을 오늘 받았는데 동생이랑 저도 바로 우리 거 하나 만들었어요. 지금 동생 입은 모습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사장님 너무 편해 보여요.
너무, 너무 편하고요.
<laughs> 네.
네, 이제 봄옷이라서 그런지 너무 가볍네요.
네. 네, 느낌도 좋고, 그죠?
입으니까.
네.
네, 또 밑에 아이보리색 바지 입으니까 환하게 옷 매치하기도 좋겠네요.
네. 네, 요 옷은 타땡 조그 바지거든요. 저희 행사 가격 49,000원에 올라가겠습니다.
네. 네. 네, 요거 추천드릴게요. 너무 편안하고 괜찮네요.
네, 네. 네, 집업 점퍼 소개합니다. 이 옷은 며칠 전 영상에 사실 올라갔다가 주문은 많이 하셨는데 품절돼서 제가 또 환불해 드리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품절됐었어요. 맞아요.
또 그래서 사장님 어째 구했는지 두 장을 또 보내주셔서 한 번 더 올립니다. 네, 지금 요 색상은 베이지색인데요. 네, 집업 점퍼이거든요. 사장님 설명 조금 추가로.
네. 네, 요거는 앞판은 패딩으로 돼 있고요.
네,
네, 요게 소매 부분, 어깨, 겨드랑이 부분은 니트로 돼 있어서 굉장히 이렇게 활동하기에 굉장히 좋고요.
네, 네,
사이즈는 77까지 가능합니다.
네,
간절기 요때 딱 입기 좋은 점퍼예요.
네, 딱 두 장 있어요.
네, 딱 두 장입니다.
<laughs> 네, 아까 그 조그 바지.
요거는 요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네요. 조그랑.
네, 맞네요.
<laughs> 그죠?
네, 이렇게 하시면.
사장님 요렇게 입으면 색깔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정말, 아니, 이렇게 팔 쪽에 여기 지금 아이보리 요 색깔하고 이렇게 같이 딱, 예쁘다.
<laughs> 맞죠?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네. 요거는 딱 두 장 있으니까 요건 빠른 선점 하세요.
네, 가격은 저희가 49,000원에 올라가는 타땡 조그 바지 스몰 미디움 이렇게 가능하답니다. 소개드렸습니다.
네.
몽땡 스타일 또 집업이 나왔네요. <laughs>
네, 요거는 좀 숏한 그런 기장이라서요.
네,
요거는 이제 스커트나 아니면 밑에 조금 통이 큰 바지랑 입으시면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요거 앞에는 패딩이고요. 뒤에는 니트라 얘 역시 활동하기에 뒤에서 이렇게 늘어나 주니까 네, 신축이 좋아요.
네, 네네.
네, 요거는 진짜 입어놓으면 옷이 되게 고급지고 예쁜 옷인데 소량 두 장 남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좀 날씬해 보이면서 차분해 보이고 참 예쁘더라고요.
네네. 네, 니트 조직 역시 너무 쫌쫌하니 조직감이 좋습니다.
네, 요거는 사이즈 5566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요거는 크롭 스타일입니다.
네, 지금 가격은 역시 49,000원에 올라갑니다.
네.
자, 라운드 고급 니트 나오네요.
네, 요거 지금 사장님 와인 색깔이죠. 네, 요거 와인색 한 장 남아있네요.
네, 지금 한 장 남았잖아. 네네.
네, 요것도 다 캐시미어고요.
네.
네, 요거 지금 파인 울 100%네요. 캐시미어. 예, 요거 레드 색깔 한 장 남아있는데 요거 맞아요.
네, 정말 고급이잖아. 요거 7만원 후반대 팔던 거잖아.
근데 지금 가격 얼마? 요거 49,000원.
49,000원 지금. 네네.
66까지 들어오세요.
네, 5566분 추천하고요.
네, 한 장.
와인 한 장. 그 다음에 약간 다른 스타일인데 아이보리 두 장 있죠.
네, 요것도 지금 66분까지 입으시면 돼요.
네, 5566 추천이고요.
네, 요거는 네, 같아요.
소재는 같아요. 소재는 다 고급 소재.
아이보리 두 장에 베이지 하나.
네, 베이지 한 장. 네.
네, 요렇게.
네, 요런 거 지금 아마 득템 하시면은 지금부터 조금 아직까지는 한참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네, 그런 옷이랍니다.
맞아요.
자, 이제 39,000원 시리즈로 준비한 옷들을 또 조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희 영상 마지막 부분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다가 빠르게 득템하시는데요. 행사 세일 상품은 교환 환불 되지 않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저희 옷을 주문하실 때는 문자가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제가 좀 빨리 전화를 못 받을 때가 많거든요.
자, 요거 사장님.
네, 이거 이제 설명 한번 드려볼까요?
네. 사장님, 요거는 우리 작년 2월이라 해가지고 지금 초록하고 베이지 있었는데 초록은 품절되고요.
네.
요거 베이지가 지금 2장 남아 있습니다.
요 바지도 지금 2장 남았어요.
네. 요거는 지금 봄바지거든요.
네.
네. 요거 지금 사이즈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네. 요거 2장 선점해 주시면 되겠네요.
네, 39,000원에 올라갑니다. 네.
39,000원이요.
네네.
네네.
가격이 너무 좋죠. 네.
그렇네요. 그 다음에 가디건.
가디건. 네.
네, 요것도 지금 2장.
줄지 가디건. 네.
네, 카멜 색깔이네요.
네.
요것도 77까지 가능하고요.
네. 딱 2장 남아 있어요.
예, 요것도 2장.
네.
네. 자, 요거는 핑크 캐시미어 니트 티입니다.
라운드 티. 네.
네, 요거는 지금 안에 입으셔도 되고요.
네.
요거 날씨 풀리면 청바지 위에 하나만 딱 입으셔도 너무 예뻐요.
네.
근데 사이즈가 크질 않아요. 5, 6, 6분 2장 있습니다.
566분 추천. 네. 네. 가격은 지금이 제일 좋은 가격입니다.
<laughs>
39,000원에 올라갑니다.
네. 자, 다음은 요건 집업이네요.
집업 가디건. 네.
네, 요거 사장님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요것도 저희가 예전에 이거 지금 행사하면서 59,000원인가 이렇게 올라갔던 것 같은데 지금은 뭐 극소량 한 장씩 남아있네요.
맞아요. 네. 한 장, 요거 한 장 남아 있습니다.
네, 39,000원 올라가는데요.
요거는 위에도 열리고 밑에도 열리고 요즘 이런 게 유행이죠.
네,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더 또 유행이더라고요.
<laughs> 네.
네네, 조금 더 젊어 보이고.
색깔도 크림 색깔 예쁘고.
네, 사이즈는 사장님 요것도
네. 사이즈 요것도 한 6반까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6반까지. 네네.
네, 요거 마지막 한 장.
집업, 카라 집업이라고 할게요. 네, 카라 집업 베이지 한 장.
네. 네, 그 다음 요건 또 조금 다른 집업이에요.
크림 집업입니다.
네, 크림색인데 여기 소매 패치 있어서 패치 집업이라고 해주세요.
네. 아, 맞아, 맞아. 이것도 참 제가 기억이 나네요. 근데 지금 크림색 한 장 남아 있습니다.
네, 한 장 남아 있습니다. 요것도 밑에서 이렇게 열려요.
네, 39,000원 올라갈게요.
사장님 이런 거는 다 지금 봄철로 입기 너무 좋은 거 지금.
지금 입기 좋은데, 네. 근데 이제 저희가 또 매장 입장에서는 조금 빠르게 또 우리가 진행을 안 하니까
한 장밖에 없으니까 또 이제 더 이상 물건이 이제 진행을 안 하니까 저희는 지금 세일하는 건데 사실 요런 거 요런 것들은 지금 간절기 때 입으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 맞죠?
네,
또 저희 매장에서는 또 조금 빠르게 옷들을 봄옷을 준비하는 관계로 네, 행사를 하고요.
네, 맞아요. 네.
제가 조금 정리해서 더보기에 올려놓도록 할게요.
네.
네.
다음은 사장님, 요 체크 남방인데요.
체크 남방. 네.
요것도 이제 지금 소재가 진짜 이거는 여름까지 입어도 될 정도로 굉장히 가볍고 꺼져 원단 아시죠?
네.
약간.
네네. 그런 소재는 진짜.
네, 꺼져 원단 같은 그런 소재예요. 예, 지금부터 요건 한여름까지 이게 소매도 패치가 달려가지고 굉장히 고급 소재입니다.
네. 패치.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우리
저희 집은 또 체크 남방 맛집 또 됐어요. <laughs> 남방 맛집. 체크 남방이 아니고 남방 맛집. 아, 바지 맛집, 남방 맛집, 옷 맛집.
원래 바지 맛집이었는데 하다 보니까 남방이나 <laughs> 그죠?
네, 예쁜자매옷장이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요거는 사장님 체크가 굉장히 예쁘고 이 소재가 이거는 약간 꺼져 원단 아시죠?
네. 아, 예쁘다. 네.
그죠?
네, 여름까지.
네, 꺼져 원단이라 굉장히 부드럽고요.
시원하고.
예, 그리고 소매 뒤에도 패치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네. 네, 더 세련돼 보인다.
네, 뒤에도 이렇게 셔링이 있고요.
구경도 그렇게 많이 안 가고. 네.
맞아요. 요건 한여름까지 그냥 안에 나시 입고 입을 수 있을 정도로 꺼져 원단이 부드럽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은 이너로 입으시고 한여름까지 입으시면 되는데,
네, 요거는 백바지 위에 이렇게 얹어도 그죠?
아, 정말, <laughs> 네, 예쁘네요.
선생님 너무 예쁘죠?
네.
예, 이건 백바지나 아니면 지금 청바지로 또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 남방, 청바지랑 입어도 또 역시. 맞아요.
근데 요 남방 소량입니다.
네. 소량 있는데, 요 가격대 저희가 69,000원 했던 거 지금 49,000원에, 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장 없습니다. 네. 49,000원에 요거 두 장 있습니다.
두 장? 두 장인가 세 장인가 하여튼 그래.
네, 그렇게밖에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번에는, 네, 줄지, 네, 남방이 남았는데요. 요런 남방은 또 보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약간 정장 위에다가 블랙 바지 같은 거 위에 입으면 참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바로 들거든요, 사장님.
아, 네, 사장님 요거는 남방 너무 예쁜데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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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네, 566, 66이나.
그러니까 5분들이나 요거는 한 딱 66.
맞아요.
네, 되시는 분 소재 너무 좋고 요거 지금 고급집에서 나오는 겁니다.
관리도 하기 좋고, 맞아요.
예, 한 분 오시면 됩니다.
네, 5566 되시는 한 분만.
네, 한 분.
네, 가격은 39,000원.
네.
완전 선물 가격이죠.
네.
네, 또 와인 남방.
요거, 네, 요거는 와인색.
네, 약간 블라우스 같은 남방이네요.
네, 요거는 사장님 사이즈가 한 6반까지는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네, 예뻐요.
네, 요거는 뒤에 7, 7, 뒤에 여기 넥 부분도 엣지 있고, 이게 되게 예쁜 빨강이네요.
뒤에도 셔링이 잡혀서 너무 예쁘다. 네, 엣지. 네. 네, 맞네요.
77까지 될 것 같기도 하고, 안에 오픈해서 입으면 안에 티 입고 오픈하면 77까지도 될 것 같고요.
네. 네, 작은 77까지 추천 한번 해볼게요.
네네, 요것도 뒤에가 너무 예쁩니다.
네, 와인 블라우스 스타일 남방 39,000원에 올라가겠습니다.
네,
이번엔 29,000원 시리즈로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요거요, 초록색 예쁜 초록, 네, 니트 조끼거든요. 이것도 지금 소량 남아있는 관계로 바로, 사장님, 저 가격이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네, 오, 네,
이건 진짜 사장님 이것도 청바지랑 같이 이렇게 입으셔도 지금 너무 예뻐요.
맞죠?
그죠?
네.
백하고 입어도 예쁘고 이 초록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쁜 자매 옷장 옷은 예쁜 자매 옷장끼리 또 너무 잘 어울리고.
네, 요거 조끼 두 장 남아 있습니다.
<laughs> 두 장 남아있죠.
네네.
29,000 올라오고 사이즈 말씀해야 돼.
네, 요거 사이즈는 뭐 조끼는 웬만하면 77까지 다 들어갑니다.
네. 네.
예.
프리 사이즈로 작은 77까지 역시 추천하고요.
네, 그리고 이거 길이가 그렇게 긴 기장은 아닙니다. 요즘 조끼는 다 짧게 입으니까.
네, 요즘은 또 옷들이. 네.
네, 요거 조끼 색깔 너무 예쁘네요.
네, 너무 예쁘네요.
네.
그런데 지금 안에 이너티 한번 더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요 지난 영상에서 최고 1등 했던 <laughs> 네, 이너티입니다.
그 넥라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잔잔한 골지인데요, 이게.
맞아요. 요술티라고 이거는 진짜 77분까지 안에 이너로 다 입으시면 돼요.
요술티. 아, 정말. 네, 잔골지. 네, 몸에 조금 붙어도 붙기 때문에 예쁘고.
네, 요거는 매장에서는 진짜 두 장씩 완전 가져가는 안에 이너로 뭐 이 옷 저 옷 다 바지게 좋고 소매는 5부입니다.
네. 여름까지.
예, 5부 기장입니다.
맞아요. 네네.
네.
색상은 화이트하고 블랙이 이렇게 두 장을 기본색으로 많이 가져가셔서, 네, 한 번 더 보여드렸고요.
네. 제일 많이 가져가는 색깔. 네.
또 라운드 장골지 이너티는 32,000원 올라갑니다. 네, 지금 브이넥 역시 요거 또 지금 앵콜 상품이나 마찬가지예요.
네, 이거 이제 지금 우리 행사로 저번 주에 한번 올라갔었는데 이게 V도 적당하게 파였고요.
네. 네.
까베기도 잔잔한 까베기고 색상도 이 핑크가 너무 예쁜 핑크라 66분까지 추천드릴게요.
너무 예뻐서. <laughs> 네, 5566분 추천드리고요.
네.
소매도 다 시보리 돼 있어서, 네, 살짝 탁 당겨 입어도 예쁘고요. 색상은 초록, 핑크, 베이지까지 세 컬러 나오네요.
요거 아이보리 크림색이에요.
아이보리, 크림색까지 다시 한번 핑크, 초록, 크림, 크림 아이.
네. 아이라고 하시면 되죠.
네네.
크림, 그죠? 네.
사이즈는 5566분 추천드리고요.
색깔 다 예쁘네요.
너무 예뻐요.
네.
<laughs> 기본 이너티 한 번 더.
다음은, 네, 다음은 이너티인데요.
기본 이너티. 네, 요거 기본 이너티.
이거 지금 기본 이너티예요.
네, 이것도 진짜 많이 좋아하셨어요.
네, 요것도, 이거는 진짜 기본 이너티고, 소매는 한 5부 정도 되고요.
네. 네.
색상은 아이하고 블랙.
블랙. 네.
요거 지금 아이 블랙 굉장히 주문 많습니다.
네네.
29,000원.
29,000원 저희가 가격대가 좋다 보니까 두 장씩 이렇게 주문하시는데요.
네, 밑에 요 부분도 굉장히 요게 두껍게 처리가 돼가지고 배 부분도 커버가 많이 되고요.
네네.
요거 지금 엄마들 굉장히 인기 좋습니다.
네, 기본 이너 니트티입니다.
네, 네,
네, 행사 가격 29,000원 올라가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라운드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V하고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또 V자 이제 원하시는 분 똑같은 스타일인데 목선도 그렇게 많이 안 파였어요.
맞죠? 똑같은 스타일인데 목선만 화이트로 앞에 한번 잡아주세요.
네, 많이 안 파여서 넥라인도 적당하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요렇게 V자.
네, 요거는 V넥, 아까 거는 라운드 이렇게 해서 네, 기본 티 보여드렸습니다.
네네. 네. 네. 다 했나요?
거의 지금 행사 상품은 거의 다인 것 같은데요.
그죠?
오늘 저희는 여기 바람이 많이 불어요. <laughs> 다른 지역은 어떠신지요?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매일매일이 좋은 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